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도전하고 실행하는 사람들, 저는 오리지널스라고 부릅니다. 스타트업 오리지널스들은 평생 숙명과도 같게 제안을 해야 됩니다. 인재에게 제안해야 되고 투자자에게 제안해야 되고 고객에게 제안해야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코너입니다. 스타트업 오리지널스. 이 코너는 스타트업 대표님이 직접 출연하여 투자자, 인재, 고객에게 직접적인 제안을 하는 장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은 스타트업 주식관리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zuzu입니다. 서광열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스타트업 하면 오리지널스 <laughs> 해주세요. 스타트업
오리지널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zuzu의 서광열입니다. zuzu의 목표 시장과 고객은 뚜렷합니다. 단기적으로는 8,000개의 스타트업, 장기적으로는 주식 관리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비상장 주식회사를 고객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첫째, 주주총회 이사회. 스타트업도 상법 규정에 따라 주주총회 이사회 절차를 준수하여 의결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프로덕트에도 집중하기 바쁜 스타트업이 이런 절차를 다 지키긴 어렵습니다. 둘째, 주주명부 관리. 주식을 양도하고 명의 개선은 어떻게 하는지, 투자를 받고 나서 유상증자 등기는 어떻게 하는지 인터넷을 찾아봐도 정확히 알기가 어렵습니다. 셋째, 스톡옵션 관리. 인재 유치를 위해 부여하는 스톡옵션, 어떤 절차로 부여하는지, 계약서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행사는 어떻게 하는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고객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의 결과물이 zuzu입니다. zuzu는 주주명부의 변동을 일으키는 모든 업무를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편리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zuzu를 통해 유상증자 결의를 진행하려면 일단 zuzu에서 유상증자 안건을 선택하여 간단히 주주총회와 이사회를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결의와 등기에 필요한 모든 문서를 클릭 몇 번으로 만드실 수 있거든요. 이후 안내를 따라 셀프 등기를 할 수도 있고 파트너 법무대리인을 통해 등기 대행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후 법인 등기부 등본을 zuzu에 업로드하면 주주명부는 짠 하고 자동으로 업데이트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상황, 회사에서 구주 거래가 발생한다면 명의 개서와 주권 미발행 확인서 발급 등 회사가 해야 하는 paperwork가 참 많이 생깁니다. 만약 zuzu의 주주명부가 입력돼 있다면 구주거래 내용만 입력하면 순식간에 명의 개서가 끝납니다. 버튼 한번 클릭하면 주권 미발행 확인서도 완성되고요. 스타트업의 꽃, 스톡옵션도 빼놓을 수 없죠. 스톡옵션 부여부터 관리까지 zuzu에서는 너무나 쉽습니다. 어려운 용어 하나하나 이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 가지만 정하세요. 얼마나 줄 건지, 언제부터 행사할 수 있는지. 조건만 입력하면 스톡옵션 계약서가 뚝딱 만들어집니다. 현재 zuzu는 스타트업의 성장 단계별로 맞춤 구독 요금제를 제공합니다. 시드에서 Pre-A 단계의 초기 회사는 무료 버전을 추천드립니다. 주주총회나 이사회 안건을 결의할 수도 있고 파트너 법무법인을 통해 등기 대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리즈 A 이상의 회사는 월 정액제를 추천드립니다. 투자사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reporting tool은 물론이고 스톡옵션 관리, 투자 시뮬레이션 등의 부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zuzu팀은 제품을 제대로 만듭니다. 주주관리 도메인 지식으로 무장한 강동욱 CPO님, 정진경 개발 리드님이 프로덕트를 탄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 경험을 극대화하는 전문가 이지훈 product design lead님이 UI UX 디자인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브레인, 샌드박스 네트워크 부사장 출신 이영민 대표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zuzu만의 특별한 문화가 있는데요. 모든 팀원들은 주주관리라는 도메인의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별도의 기획자가 없이 모든 팀원이 서비스 개발에 참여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코드박스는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2018년 카카오벤처스와 두나무의 시드 투자 유치를 발판으로 2019년에는 20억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하였습니다. 이후 zuzu를 출시하여 성장 잠재력을 인정받고 2022년 상반기에는 두나무를 포함하여 IBX 파트너스, TBT, 위벤처스, 대교 인베스트먼트 등 쟁쟁한 VC로부터 200억 규모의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zuzu는 올해 더욱 편리하고 유용한 주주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무상증자, 액면 분할 등 안건 지원을 강화하고 스톡옵션 관리 기능도 질적으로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출시 1년 반 만에 3,500여 기업 대표님들의 사랑을 받아서 커온 만큼 앞으로 더 유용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을 위한 1등 주주관리 서비스. zuzu를 발전시키면서 동시에 본인도 성장하고 싶으신가요? zuzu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웰컴.
스타트업 오리지널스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서광열 대표님의 피칭 어떠셨나요? 그 내용적인 부분, 어떤 고객들의 니즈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고 어떤 성과들을 내냐라는 부분에 중심을 잡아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zuzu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 우리 인재분들, 투자자분들은 <laughs> 투자를 원체 많이 받았으니까요. 돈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회사가. 또 스타트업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은 또 이런 zuzu의 성공 사례가 또 좋은 도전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상 스타트업 잡스의 잡스였고요. 앞으로 스타트업 오리지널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zuzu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